Invalid. 자, 이거는 아니다라는 얘기고, val, 이게 value예요. 이건 가치라는 뜻이죠? 가치. 가치가 하나만 더 합시다. 가치하고 힘, 효용 이런 뜻이에요. 자, 얘도 분필이 힘이 있어요. 분필이 갖고 있는 힘은 뭐죠? 나한테는 없는 힘. 효용이잖아요. 칠판에 쓸 수 있잖아. 쓰고 지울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런 가치가 있는 거예요. 얘한테는 그런 힘이 있는 거예요. 됐어요? 자, value가 가치, 힘, 효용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말들이고 사실 따지고 보면 일맥상통하는 얘기인 거예요. 그런데 힘이 없다고, 효과가 없다고, 효용이 없다고, 그럼 무용 아니야? 쓸모없는, 무효, 무용 이런 뜻이 되는 거죠.